일본 축구 기대주 구보, 유로파리그 경기서 한 골 2도움 활약. 서울 연합뉴스 최송아 기자. 일본 축구의 19세 기대주 구보 다케후사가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데뷔전에서 한 골 2도움의 맹활약을 펼쳤다. 구보는 23일 스페인 비야레알의 에스타디오 데 라세라미카에서 열린 시바스스포르와의 2020에 2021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I조 1차전에 선발로 출전, 전반 13분 선제골을 터뜨리고 2개의 도움도 챙겨 5-3 승리에 힘을 보탰다. 2011에서 2015년 스페인 FC 바르셀로나 유스팀에서 성장한 구보는 2016년 FC 도쿄에서 일본 J리그 최연소 데뷔와 최연소 득점을 기록한 유망주 윙어다. 지난해 6월 레알 마드리드에 영입돼 지난 시즌 B팀 소속으로 스페인 3부 리그에서 뛸 예정이었으나 1군 경험을 위해 RCD 마요르카로 임대돼 라리가에서 4골 4도움을 쌓으며 가능성을 보였고 이번 시즌에는 비야레알로 다시 임대됐다. 이번 시즌 프리메라리가에서는 교체로만 투입됐던 구보는 이날 비야레알 소속으로 처음으로 선발 출전, 경기 시작 13분 만에 시즌 1호 골을 넣었다. 세뮤얼 추쿠에제의 중거리 슛을 상대 골키퍼 마마두 사마사가 쳐낸 뒤 흐른 공을 구보가 골 지역 왼쪽에서 침착하게 왼발로 마무리했다. 구보는 1-0 리드가 이어지던 전반 20분에는 카를로스 바카의 골을 도왔고 2-2로 따라잡힌 후반 12분에는 코너킥으로 후안 포이트의 헤딩골을 어시스트했다. 후반 19분 막스 알랭 그라델에게 3-3 동점골을 내준 비야레알은 이후 후반 29분과 33분 파코 알카세르의 연속골에 힘입어 5-3으로 이겨 I조 선두로 나섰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